와우. 비가 와가지고. 상가공점이 왔는데 지금 페이스 페인팅을 했어요. 페이스 페인팅 해가지고 받았어요. 우와, 킨더조이. 우와우, 우와우.
이거 있더라고.
사고 싶다.
빨리 사탕 빨리 빨리.
가위가위보에서 이겨가지고 에코코인을 얻었어요. <laughs>
마녀 이모야?
이모랑 해.
가위바위보.
오케이, 잘했어.
감사합니다.
가위.
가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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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희소 희소 희소.
좋았어, 좋았어.
희소 한 번에 이어.
좋았어.
감사합니다.
가위바위보.
귀여워, 양. 양들. 안녕.
요거 세야 돼, 얘.
안녕. <laughs> 몇 마리야?
하나, 둘,
저 애기 있어, 애기.
일곱, 여덟, 아홉, 열,
저기 강아. 강아지. 여기 애기 있다, 애기. 뭐라고? 23 알겠어. 애기 짱 귀여워. 애기야. <laughs> 애기 너무 귀여워. 안녕. 토끼, 토끼 짱 귀여워. 여기 긴. 피약이들. 똥 싸고 있어. 지니의 발자국?
얼른 서.
지니의 발자국 하는 거야? 발자국대로?
따라서 하는 거야?
소야.
사람 발자국만 밟으래.
얘 다 먹었다. 칠면조라니?
그거 큰데 있잖아.
안녕.
큰데 호기.
안녕.
<laughs> 왜?
애기, 아니, 애기는 아니지.
왜? <laughs> 왜 이렇게 둔하게 생겼지, 애기들?
귀여워. 귀여워.
얘들 밥 안 먹는 거 아니야?
안녕, 얘들아.
걔, 진이 아니야, 진이.
진이 아닌데?
<laughs>
걔 진이잖아.
진이 종.
나, 안녕.
아, 진이.
안녕. 너무 줄 거 없는데? 아이고, 아이고, 안녕.
귀여워.
만지고 싶은데 못 만져.
안녕. 맞아.
홍심아.
근데 저 이름이 촌스럽다.
찐이랑 뭐랑 다 지었는데?
와, 너 애들 왜, 얘 다지 같지 않냐? 아, 다지가 아니라 그거 누구냐.
진이?
진이 같이 보이지, 쟤.
응.
망고, 망고, 저기 아까 안에 들어가, 얘, 쟤는 망고.
귀여워. 안녕.
근데 저길 어떻게 들어가, 얘를?
안녕.
어? 들어가, 애들.
맞아. 사진 안 찍어. 아니. 아니, 아니.
안 추워.
똥내나.
<laughs> 똥냄새 잘 맡으래.
똥냄새 엄마.
그건 아니야.
아, 너무 똥냄새나.
이 사이트 뭐야?
진짜 노랗다. 아, 저기서 그걸. 아, 이게 맞네. 뭐라고?
저기 앞에 그거 고인돌 있어.
응. 왕.
아.
딸기.
딸기예요?
오, 딸기.
예. 오.
와우. 핑크뮬리. 핑크뮬리. <laughs> 그냥 여기는 다, 비와도 그냥 다, 핑크인데? 비 오는 게 한 개 더. 비 온다는 게 바뀌지 않아. 앞으로 오면 진스타 있다고?
야, 앞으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와, 이렇게.
여기로? 아오! 아오! 통과했어. 솜사탕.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니.
여기 씨앗 있어, 씨앗.
어디?
씨앗.
그러네. 잘 보면.
씨앗 한 개 가져가면 되나?
하! 당연히 안 되지.
와, 이거 벼같이 됐어, 이거.
응. 야, 돌아봐봐, 수야.
와. 와, 와.
야, 돌아봐봐.
와, 맛있겠다, 솜사탕.
야, 돌아보라고.
아, 싫다고!
이미 찍었지롱. 아니, 진짜 다 찍었잖아.
나와, 수야. 나오라고.
넣어볼게요. 자, 해서 딸기 모종을 넣었을 때 딸기 모종이 요 정도 높이까지 오는.
왜 찍냐?
흙 좀 더 넣어. 됐어.
머리.